예, 이제 제2장 과수의 분류와 육종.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연 분류하고 인위 분류. 자연 분류는 우리가 말하는 그 식물학적 관점에서 잘 알고 계시는 계문, 강목, 과속종, 요걸로 이제 분류를 하는 거죠. 요 종 밑에 아종이라는 부분이 있고, 요건 약자가 SSP예요. 읽어보시고 변종, 또 품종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학명의 올바른 표기. 여기서 말하는 거는 자, 속명과 종명이 있는데요. 속명은 명사예요. 그래서 첫 번째 시작하는 알파벳을 대문자로 시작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종명은 형용사예요. 그래서 이거는 소문자, 또 라틴어나 라틴어화 해야 되고요. 또 이탤릭체나 밑줄을 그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과수는 이 장미과하고 또 이 운향과가 제일 많아요. 교재 17쪽, 18쪽에 19쪽까지 보면은 이 자연분류에 대해서 쫙 나오는데 다 할 수는 없고, 여기서 한번 요것만 거보죠. 사과, 그 다음에 뭐 서양 배에서 배, 그 다음에 모과, 요거는 X, 염색체가 17개입니다. 복숭아, 매실, 요거는 염색체 수가 8, 여기까지가 장미과고요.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운향과 나옵니다. 운향과, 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쭉 내려가서 진달래과, 네, 진달래과, 우리 진달래과에 보면 우리 블루베리 많이 요즘 많이들 재배하시는데 요거의 염색체는 12개입니다. 요 문제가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염색체 수를 묻는 문제가. 장미과의 사과, 배, 모과의 경우는 염색체 수가 17개, 진달래과의 블루베리는 12개라는 거. 인위분류로 갈게요. 인위분류. 인위분류는 한마디로 사람이 어떤 걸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분류한 거를 뭐 한마디로 인위분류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기후 적응성에 따라서 뭐 온대과수, 아열대과수, 열대과수 뭐 이렇게 구분을 하고요. 온대과수 중에는 블루베리, 요게 이제 온대과수고요. 요 온대과수를 우리는 이제 낙엽과수라고 하는데, 낙엽이 지는 과수를 낙엽과수라고 한다, 한마디로. 요것도 구분을 잘 해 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상록과수, 또 이런 것들 주로 이제 열대과수들이 이제 상록과수죠. 이런 것들을 좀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온대과수는 그 서리 피해가 심해요. 서리 피해가 심해. 서리 피해를 아주 이 피해가 심해서 이게 손실이 많은데, 이 개화기 때가 제일 심하답니다. 개화기 때. 이 늦서리 피해는 핵과류, 뭐 복숭아나 자두 같은 핵과류가 더 심합니다. 장과류에 비해서 핵과류가 더 심하다는 거. 뒤에서 계속 나오는 거지만 한번 나왔으니까 미리 한번 말씀드릴게요. 또 동해 예방, 서리 피해하고 동해 피해는 조금 다른데, 동해는 이제 이런 세포라든가 세포 간극이 얼어서 생기는 거거든요. 동해 예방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닌 것이 하나 있습니다. 강전정을 하면 동해 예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강전정, 즉 전정을 강하게 많이 잘라내는 거를 강전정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동해 예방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나무 특성에 따라 분류를 하게 되는데요. 교목성, 관목성, 덩굴성. 나무 특성, 교목성, 뭐 사과나무 같은, 또 관목성은 뭐 블루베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관목성, 뭐 그러니까 뭐 나무는 저거 과실은 아니지만 뭐 개나리, 뭐 진달래, 뭐 이런 것들이 다 관목성이고요. 덩굴성으로 대표적인 게 바로 포도죠. 포도, 머루, 참다래, 으름 이런 것들이 덩굴성 과수고요. 첫 번째로 나누는 게 과실 특성에 따른 분류입니다. 과실 특성에 따라 씨방 상위과, 씨방 하위과, 씨방 중위과로 나누어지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 씨방 하위과, 사과, 배 뭐 이런 것들인데, 자, 사과, 배 뭐로 우리가 분리하냐면 주로 우리 전에 배웠던 위과로 분리를 해요. 위과, 진과가 아닌 위과. 자, 씨방 하위과와 이제 교재에 보면 이제 잘 나와 있습니다. 씨방 하위과와 씨방 상위과가 그 22페이지 그림에 보시면 위쪽 그림 2-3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요거는 한번 교재를 참고하시고요. 두 번째가 과육 부위의 조직적 특성에 따라 위과와 진과로 나눠집니다. 위과에는 사과, 배, 모과. 진과는 한마디로 씨방 조직만 발달된 게 진과고, 위과 같은 경우는 뭐 화탁이라든가 꽃받침, 꽃받기 이런 것들이 비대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먹는 과육이 되는 것들을 위과라고 하죠. 단과가 있는데 한 개의 씨방으로 구성된 꽃이 한 개의 과실로 발달되는 거, 뭐 사과, 배, 복숭아, 감 이런 게 단과라 하고요. 이제 복과는 여러 개의 꽃에서 유래한 여러 개의 씨방이 비대한 낱낱의 작은 과실이 모여 한 개의 과실이 되는 걸 복과라 하고요. 자, 이 복과하고 취과하고 많이 헷갈리는데 시험 문제도 자주 나와요. 그러니까 헷갈리지 마시고 그 종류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취과는 뭐가 다르냐? 아까 복과는 여러 개의 꽃에서 유래됐지만 이 취과는 한 개의 꽃에 있는 다수의 씨방이 비대해서 한 개의 과실이 되는 겁니다. 조금 다르죠. 뭐 예를 들면 뭐 나무딸기라든가 산딸기 이런 것들. 산딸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어려서 자주 먹던 기억이 좀 나네요. 씨방 하위과로 위과이며 단과. 자, 아까 씨방 하위과에서 사과, 배 이게 위과이면서 단과를 고른다 그런다. 그러면은 사과나 배 이렇게 문제가 씨방 화위과로 위과이며 단과에 해당하는 과실은 하면서 뭐 보기 사과, 다른 파인애플, 산딸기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렇게 사과를 고르셔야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또 과실 구조에 따라서 분류를 하는데요. 인과류, 과심이 있고 최하부가 남아있는 뭐 사과, 배, 모과, 산사 등이 인과류고요. 이 인과류는 꽃바퀴의 피층이 발달하여 과육 부위가 되는 거. 또 씨방은 과실 안쪽에 위치하여 과심 부위가 되는 거고요. 또 사과의 경우는 심실 5개, 이거 사과 반으로 짝짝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그 안에 씨방이 심실이 5개 있어요. 심실당 종자가 2개 들어있어요. 그래서 종자가 총 10개가 되는 거예요. 사과의 종자는 총 10개가 되는 거고요. 자, 인과류 말고 그다음에 핵과류, 뭐 복숭아, 자두, 즉 씨가 딱딱한 걸로 이제 감싸져 있는 거를 보통 핵과류라 하죠. 그다음에 장과류, 뭐 포도라든가 뭐 블루베리, 참다래, 감 이런 거에 장과류고요. 갑과류, 보통 우리 견과류라고 하죠. 밤, 호두, 뭐 개암, 피칸 뭐 이런 것들. 특별히 뭐 감은 뭐 준인과류라고 따로 분류하기도 하는데 뭐 그것까지는 아마 시험 문제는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과수의 육종. 자, 이 과수는 뭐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이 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한번 심어서 다른 거에 비해서 뭐 채소나 이런 거에 비해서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 불리한 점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품종 육성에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 또 아시다시피 사과나무 하나 심으려면 넓은 면적이 필요하겠죠. 다른 채소라든가 뭐 어떤 식량작물에 비해서 뭐 콩, 벼에 비해서는 넓은 면적이 필요하고 또 노력과 경비가 많이 들고 각종 형질의 유전적 조성과 유전자의 우열 관계가 밝혀지지 않은 것이 많다. 과수는 대체적으로 타가수분을 하게 돼 있어요. 타가수분을 하기 때문에 요와 우열 관계가 밝혀지지 않은 것이 많게 되는 거고요. 또 교배 불친화성인 품종이나 품종군이 있기 때문에 교배 범위가 한정된다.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또 유전자형이 잡종성이다. 바로 이게 이제 타가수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틀린 얘기. 요와 같은 보기가 주어지고 요 지금 두 가지 보기가 주어지면은 틀린 거예요. 자, 과수의 새로운 품종 육성은 주로 배수체 육종에 의해 이루어진다. 자, 과수는 배수체 육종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예, 거의 배수체 육종은 거의 사용 안 합니다. 종자의 순도가 필수적이어서 육성이 까다롭다. 자, 종자의 순도가 아주 열악해요. 타가수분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틀린 얘기입니다. 다른 작물에 비해 유리한 점은 뭐냐? 예, 이 과수는 주로 이 종자 번식보다는 영양 번식을 하기 때문에 종자의 순도나 연속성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 또 우량한 개체가 선발되면 그 형질을 그대로 유지 증식시킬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이 유리한 점이고요. 뭐 육종 방법으로는 뭐 도입 육종, 교잡 육종, 돌연변이 육종, 배수체 육종, 뭐 생명공학 육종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도입 육종의 뭐 예를 들면 도입 육종 같은 경우는 외국에 있는 어떤 품종을 그대로 우리나라에 들여와서 그대로 재배하는 겁니다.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육종이라고 하긴 좀 뭐 그렇죠. 예, 여기서 이제 예를 들면 뭐 참다래라든가 블루베리 같은 거, 이런 거는 그냥 들여와서 저희가 재배하는 그런 품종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교잡 육종, 아까도 얘기했지만 종자로는 잘 안 하기 때문에 요 교잡 육종은 잘 안 하긴 하는데, 이게 근데 하는 경우가 뭐냐면 요겁니다. 우발 실생 선발이라고 하는 건데요. 요거 읽어보면 교잡에 의한 변이는 자연적으로 발생할 수 있으며 그중 우수한 형질을 선발 분리하는 것. 자, 이게 뭐냐면 어쩌다가 보니까 괜찮은 놈이 생긴 거예요. 괜찮은 놈이 생긴 거예요. 그거를 계속 선발하고 분리해서 신품종으로 육성하는 거. 그게 우발 실생 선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요 우발 실생 선발 말고 실생 선발법이 뭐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육종 방법, 뭐 종자를 인공 교배하고 해서 만들어내는 게 실생 선발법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럼 자, 우발 실생 선발과 실생 선발법의 큰 차이가 뭐냐? 바로 인공 교배 여부죠. 우발 실생 선발은 인공 교배가 없습니다. 그냥 자연적으로 생긴 거예요. 근데 괜찮아. 그러면 이거를 계속 발전하는 거죠. 발전시켜서 신품종으로 만드는 게 우발 실생 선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과나무 같은 경우에 이 우발 실생 선발 된 것 중에 골든 델리셔스라든가 홍옥, 또 배나무에서는 장신랑 20세기, 복숭아나무에서는 대구보, 사자 조생형 이런 것 같은 품종들이 바로 우발 실생 선발로 해서 신품종이 된 품종들이에요. 여기서 아닌 것이 뭐냐? 홍목이라는 게 있어요. 홍목. 홍목은 아니에요. 홍목 하나 필기해 놓으세요. 홍목. 홍옥하고 비슷해서 헷갈릴 수도 있는데 홍목은 아닙니다. 네, 돌연변이 육종. 자, 돌연변이 육종에서 또 여기서 이제 아조변이라는 게 나와요. 아조변이. 한 나무의 눈에서 돌연변이가 일어나는 것. 이게 뭐 그냥 예를 들자면 어떤 사과나무가 있는데 크기가 요 주먹만 했는데 어떤 한 나무에서 어떤 한 놈이 주먹보다 이만큼 큰 사과 열매가 열린 거예요. 이게 바로 아조변이라고 한 거거든요. 인위적으로 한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생긴 거예요. 요거를 그대로 그 나무 그대로 살려서 육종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은 다른 좋은 이 품종이 생겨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배나무 같은 경우는 20세기라는 품종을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얘가 열매가 일찍 열리고 뭐 당도라든가 뭐 모든 조건을 갖춘 어떤 열매가 한 나무에서 몇 개 생긴 거예요.
이게 바로 조생 20세기라는 품종이 태어나게 된 배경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사과나무에서는 스타킹 델리셔스에서 스타 크림손이라는 품종을 요 아조변이로 인해서 신품종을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 배수체 육종, 뭐 이거는 뭐 거의 사용을 하지 않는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교재 31페이지 보시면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연습 문제 보면 1번, 요거 학명 표기, 요거 그거예요. 자, 속명은 대문자로 시작하는 거, 또 종명은 소문자로 시작하는 거, 그 다음에 이탤릭체로 써야 된다는 거, 이렇게 흘겨 쓰는 거 있죠? 예, 그런 거 고르니까 답은 1번이 되고요. 그 다음에 기본 염색체 수가 다른 과수, 아까 사과, 모과, 배, 요거는 장미과로서 염색체가 17개, 예, 블루베리는 진달래과로 염색체 수가 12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고요. 다음 중 갑과류 과수로 올바르게, 갑과류, 그 견과류라고 했죠? 뭐 밤, 호두, 뭐 요거야 뭐 상식으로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시방 하위과로 위과이며 단과로 해당되는 거, 사과, 배라고 했었죠? 그래서 사과 고르시면 되고요. 뭐 여기 프린트 보시면 무화 같은 경우는 복과이고, 복숭아 같은 경우는 시방 중위과이면서 진과, 감귤은 시방 상위과. 요거 프린트물 보시면 이제 참조가 되실 거고요. 그다음에 5번, 자, 유년기가 길어 품종 육성에 오랜 시간이 걸린다. 이게 맞죠? 각종 형질의 유전적 조성과 유전자의 우열 관계가 밝혀지지 않은 것이 많다. 교배 불친화성을 보이는 품종이나 품종군이 있어 교배 범위가 한정되는 경우가 있다. 과수의 새로운 품종 육성은 배수체 육종에 이어준다. 야, 배수체 육종은 사용 거의 안 한다고 그랬습니다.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2장 끝입니다.